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개. 딱 삼만 원, 사천 원짜리가 세 개, 만 이천 원.
음, 삼만 원?
그러면 사만 이천 원.
음, 네.
아, 또 사만 이천 원이. 어, 십오 회 바로 시작할게요. <laughs> 열 장씩이죠.
네.
맞죠? 열 장에서 오십 장, 백 장, 이십만 원치구나 이게.
네.
오늘은 그러면 이렇게 많이네요. 이게 십만 원치, 오십 장.
네. 네.
아, 십만 원치, 오십 장. 바로 긁을게요. 어, 바로 하나 당첨. 우리 처음으로 다른 데서 사봤다 맞죠?
아, 네네.
복권.
좀 멋진데?
응, 당첨. 와, 여기서 이만 원 딱 돼도 웃기겠다.
<laughs>
오늘이 십오 회라 했죠? 했죠?
네, 십오 회차.
하나, 오케이, 하나.
아까, 아까 로또 가맹점 개업하면 얼마 버는지 찾아봤는데, 판매 소득의 총 오 퍼센트래요.
예. 총 오 퍼센트가 십만 원치 하면 오천 원 남는 거네요?
네.
어. 어, 이거 위아래로 둘 다 됐다.
오, 완전 딱 평균하면은 한 지점에 한 백칠십만 원 정도 월에 수익 난다고 하고,
입소문 나오고 좀 유명한 데는 훨씬 더.
상위권 지점이 서울 노원구 거하고 부산 동구께 일 등, 이 등이라는데, 네.
아, 부산 동구. 나 어딘지 알아요.
네.
그거 맨날 줄 서 있더라 그래.
거기가 총 매출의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
어, 이것도 위아래.
네.
복권 판매처도 아무나 할 수 없잖아요.
네.
장애인 등록되어 있어야지만 내준다고 하던데. 어, 좀 잘 되는 것 같은데? 어, 여기도 됐다.
지금 동시당첨 두 개 나왔네.
예. 어, 카메라. 어, 동시에 세 개나 나왔는데?
<laughs> 세 개.
삼십구 회차가 좀 잘 나오는 것 같다, 맞죠?
음, 네. 아직까지 회차 초반이라서 그런지.
아, 그걸 못 봤네. 아직 삼십구 회차 일단 아무도 안 됐어요. 어, 못 봤네. 나중에 확인해봐야지.
아, 네. 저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요.
잘 된다 하니까 또 안 나오네. 아씨, 입이 방정이다 진짜. 어, 있다.
음, 있어요.
또 안 나오네. 어, 있다. 로또도 오 퍼센트니까 아마 이것도 오 퍼센트겠죠?
네.
그럼 우리가 십만 원치 살 때마다 오천 원씩 들고 가시는구나.
나 잘했지?
음, 음, 있다.
두 개 나왔네.
네. 아, 뒤에 막판 수가 안 좋네.
아, 앞쪽에서 좀 다 나왔네.
네, 앞쪽에서 좀 많이 나왔는데 하나만 되자. 마지막. 뭐 됐다.
오,
자, 한 개짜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 두 개짜리가 세 개 나왔거든요. 열세 개 더하기 육.
열아홉 개.
어, 열아홉 개면 좀 괜찮은 거죠.
네. 평균보다 두 개 많이 나왔어요.
음, 일단 중요한 동전 깨지고 금액 확인. 바로 긁을게요.
네.
아, 역시 천 원, 어, 사천 원, 이천 원, 이천 원.
오,
<laughs> 아이, 저 존나 신경 쓰이네 이거. <laughs> 이천 원, 이천 원,
음,
이천 원, 와, 이천 원. 아, 이제 기대가 돼야 되는데 이거 할수록 기대가 안 되니까.
네. 또 한번 이렇게 기대치를 많이 낮춰뒀다가 이만 원 한 번 나오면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이만 원 다음이 천만 원이라서 <laughs> 천만 원도 한번 줄 수 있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하는 사람이 어딨다고.
아직 이길 수 있다고.
사천 원도 안 나오네. 어, 이천 원.
오.
이천 원. 댓글에 봤어요? 자기 이만 원 한번 나왔다면서.
아, 아, 맞아요. <laughs> 사실 제일 부러운 분.
<laughs> 이천 원. 오, 사천 원도 너무 없다. 이천 원. 와, 씨, 사천 원 하나 나온 것 같은. 어, 사천 원. 어, 끝났어요, 벌써.
어, 왜 이렇게 일찍 끝난 것 같죠?
아유, 허무해. 자, 오늘은 사천 원짜리 세 장, 그리고 이천 원짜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자, 열여섯 장이면 삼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사만 사천 원.
네, 사만 사천 원. 네, 네.
괜찮은데, 맞죠? 나쁘지 않았네. 와, 로또보다 훨씬 낫다, 맞죠? 로또 막 오천 원, 만 원 나오고 하는데 이건 그래도 사만 원은 거의 꾸준하게 나와서 일단 십오 회차 끝.
아, 네, 네, 네. 사만 사천 원 끝.
네, 사만 사천 원 끝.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